자, 얘들아, 52번, 57번, 58번, 59번 보자. 52, 57부터 보면은, 얘들아, 얘는 어떻게 문제를 풀면 되냐면, 채원아, 이거 잠깐만 봐봐요. 이 알파가 요 식에 그거를 했으니까, 알파 제곱 마이너스 k 알파 더하기 1은 0으로 넣고, 알파 마이너스 k 더하기 알파분 1이 뭐야? 0이라서, 그러니까 알파를 대입한 거지. 그럼 얘들아, 문제에서 주어진 요 형태가 값이 얼마라는 게 나와요? 얘가 응 k예요. 이렇게 나와. 여기까지 맞아요? 그러면 이제 등식에다가 치환하면 되지. 그럼 k, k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12가 0이니까 k마 4고 k 플러스 3이니까 k가 4 또는 마이너스 3 나오는 거죠. 이해되세요, 얘들아? 이해돼요? 얘 이런 식으로 하는 거 많이 나와요. 이해되셨어요? 그 다음에 57번 보자. 57번은 지금 한근이 모일 때, 모일 때, 모일 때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일단 K값부터 구할게. K. K값은 대입해서 풀면은 8, 마이너스 6, 마이너스 K는 0이니까 K는 2겠네? 그죠? K 2고 그 다음에는 두 번째. 해 구할 때는 밑에다 2 여기다 대입하니까 4x제곱 플러스 6x 더하기 1은 0이네요. 그러면 얘 어떻게 구하면 돼? 해. 아저씨. 어떻게 구하면 돼? 뭐 집어넣어야 돼? 어떻게 나왔지? 그러네. 맞긴 했는데, 근데. 짝수근의 공식 집어넣으면 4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9 마이너스 AC죠. 그러면 얘 해는 어떻게 된다? 4분의 마3 뿔마 루트 5죠. 끝. 그 다음에 이제 58번 보면 비슷한 문제긴 한데 얘도 A값 구하고 해 구하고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럼 A값은 어떻게 구해요? 마3 대입해가지고 18 빼기 12 마이너스 A가 0이라서 A값은 6이네. 그럼 두 번째는 6을 밑에다 대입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2x 이게 9야 뭐야? 58번이? 이게 얘는 0이니까 1 플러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C 이렇게 돼서 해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 이렇게 나오겠다. 세 문제 얼른 풀고 59번 보자, 얘들아. 59번은 공통인 해가 얼마래요? 마3이라고 되어 있어서 A 더하기 B니까 얘도 A 값부터 구하자. A 값은 마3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얼마예요? 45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27은 0이고 18이니까 A는 6 나오겠네. A 6, B는 마3 대입하니까 9b 뭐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7이네. 27이 0이니까 b값은 3이네. A에서 B값 빼니까 3. 끝. 이해되세요, 얘들아? 이제 얘들아, 중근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중근을 가지고 무슨 값을? M값을 구할 건데 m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니까 m은 뿔마 4인데 어머, 문제에서 m은 반드시 0보다 커야 돼요 하니까 m은 뭐만 가능해요? 4만 가능하죠. 그래서 밑에 해의 차를 물어봤으니까 x제곱 플러스 5x 더하기 1은 0일 텐데 얘들아, 이거 해차 바로 구하면 바보야. A 뭐지? 알파 베타 서로 뺀 거는 마이너스 5고 알파 베타 곱한 건 얼마야? 1이죠. 요걸 가지고 채훈아, 곱셈 공식 변형으로 풀어야 돼요. 그게 덜 틀려요? 아닌데요? 저는 저게 더 틀릴 것 같은데 이러지 마시고. 그러면 요 앞에 게 어떻게 돼요? 이 앞에가 모르는 거고 뒤에는 25 빼기 4죠. 앞에가 더 크다라고 가정하면 차 얼마 나와요? 루트 21 나오는 거 맞아요? 이해되세요? 그 다음에 뒤에 거 보자. 얘가 중근을 가질 때 마찬가지야. 중근은 얘들아 짝수근의 공식이든 뭐 홀수래. 보통 그냥 근의 공식이든 뭐의 부분이 근의 공식에서 제곱근 부분이 0이 되면 돼서 여기는 b prime으로 대입하면 되니까 36 마이너스 a 곱하기 얘가 0이어야겠네. 이제 판별식이죠. 그러면 계산했을 때 a제곱 더하기 5a 마이너스 36이 0이니까 a는 플러스 9 또는 a는 4는 0이라서 a는 4 또는 마이너스 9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a가 4일 때랑 a가 너 이 문제 풀어주지 않았어, 얘들아? 아닌가? 풀어줬죠? 근데 어떤 애가 잘, 왜냐면 이걸 유건이가 A4 하나만 구해가지고 내가 설명까지 했었던 것 같거든. 아무튼 A가 4일 때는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근이 얼마고 X는 2분의 3이고 마이너스 9일 때는 얼마였어요? 얘가 3분의 2였나? 맞아요? 상에 봐볼래? 3분의 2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3분의 2가 나오죠? 너무 풀었던 것 같은데 누가 질문했나 했는데. 아, 72번 보자. 얘들아, 70, 여기는 내가 안 풀었던 게 기억나고, 72, 74는. 72번 보자. 72번은 지금 얘가 중근을 갖는다고 되어 있으니까 얘도 그놈의 무슨 식이? 4분의 D 또는 판별식이 뭐가 되는 거예요? 0값이 되는 거라 A-C의 제곱 빼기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0이네. 그러면 A제곱, A제곱 어차피 없어질 거니까 마이너스 2AC 더하기 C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서는 플러스 2AB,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의 제곱이 0인 상황이네. 그럼 얘들아 보시면 여기 밑줄 친 거 먼저 묶으면 어떻게 돼요? 2a로 묶으면 b-c고 여기 뒤에 거 마이너스 빼서 묶어주면은 b-c, b 플러스 c네. 그럼 b-c가 뭐예요? 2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는 0 이렇게 나오네. 그럼 b가 c랑 같던지 아니면 여기 뒤에 게 2a는 b 더하기 c 이런 형태로 나오겠네요. 그럼 어떠한 삼각형이에요? B랑 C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인 거 이해되세요? 이해돼요, 얘들아? 그리고 74번 보자. 74번은 판별식 이거 찾아보면 25 마이너스 얘는 얼마니까? 8이네? 0보다 크네? 앞에 P는 두 개고요. 얘들아, 저 4x제곱 저 친구는 얘 완전 제곱식인 거 엄청 많이 했어요. 완제죠? 2x 마이너스 3의 제곱 뭐 이렇게 되니까 몇 개? 한 개라서 빼면 1 나오는 거 맞아요? 누가 질문한 거지? 채원아?